안녕하십니까. 실버똑티비입니다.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어, 항상 제가 간단한 몇 가지 제가 전해드릴 말씀 요점은 적고 그걸 보고 토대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원고도 없이 정말 이 머리는 왜 이렇게 펄펄 날리는지 육십 대가 되면 머리에 힘이 없어지나 봐요. 참 이렇게 깔끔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음, 그동안에 제가 오늘은, 어, 두 편의 영상을 남기고자 합니다. 주제를 각각 따로 해서, 어, 그 첫 번째로 하나는, 어, 주간보호센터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 파이가 너무 작은 거예요. 아시다시피, 어, 공단으로부터 이제 급여를 청구해 보셨나요? 일월 달에 청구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저는, 저희는 이제 정신이 번쩍 났고요. 그 주간보호센터는 평수에 비례해서 어르신들을, 어, 모실 수 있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어요. 더 이상 뻗어나갈 수가 없어요. 허가받은, 인가받은 그 정원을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늘, 음, 어려움이 있어요. 이제 커, 큰 시설이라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인력이 또, 어, 이렇게 보충이 돼야 하니까 그래서 최소 뭐 삼십 명 이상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희도 음, 약간의, 어, 위기감이라 그럴까요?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타개해 볼까 생각하다가 제가 드디어 똑똑한 머리로 생각해낸 게 하나 있어요. 어, 공간은 한정돼 있고 정원도 한정돼 있고 뻗어나갈 수 있는 더 이상의, 어, 여분, 여력이 없다면 뭘 하면 될까? 저희가 사실은, 어, 방문요양도 같이 했었어요. 근데 정신이 없더라고요. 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이 늘 차고 넘치는데 방문요양은 정말 영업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요. 저희 군포시만 해도 방문요양이 제가 정확히 아직 아마 한 오십 개는 될걸요? 그러니까 쉽게, 어, 차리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방문요양을 했더라면 아마 한 저는 이백 명 정도까지 늘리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이백 분. 음, 그러나 이건 또 교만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디어 저는 완전히 새로워지기로 했어요. 생각도 바꾸고, 그리고, 음, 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을 댁에 가서 모시고 오시, 오는 일이고, 방문요양은 거기 계신 분한테 찾아가는 일이거든요. 물론 나름대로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어, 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이 아프시다거나 뭐 그러면 안 나오세요. 근데 방문요양은 어르신들이 어디 안 가시잖아요. 거기 계시잖아요. 계신 곳에 우리가 찾아가는 게 더 쉬울까요?
거기 계신, 댁에 계신 분을 우리가 모시고 오는 게 더 쉬울까요? 당연히 우리가 건강한 우리가 찾아가는 게 더 쉽죠. 물론 시간도 또 짧고 이용 시간이. 그래서 저희, 제가 이제 방문 요양의 파이를 키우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어, 약간의 좀 확장성을 가지고 제가 이제 용기를 가지기로 했어요. 그리고 가능성을 가지기로 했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제, 음, 군포시를, 어, 전 시민의 송정화라고 <laughs> 말하면은 그렇지만 이제 저 열심히, 어, 어르신들을 뵈면은 저희 센터를 소개할 거예요. 언제 제가 진짜 길에서 그 어르신을 뵐 때마다 처음에는 안 들으세요. 두 번째도 안 들으세요. 세 번째도 안 들으세요. 그런데 네 번째에 오셨어요. 직접 발로 찾아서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자연적으로 이제 등급 신청해드려서 등급이 나와서 이용하시게 됐거든요. 그런 것처럼 몰라서 못 오시는 분이 정말 많아요. 아직도. 우리는 하지 않아서 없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직접 이 발을 벗고 나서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영업의 툴을 하나 제가, 음, 마련한 게 마-, 많이 사용하진 않았어요. 핸드폰을 보여드리거나 저희는 실버똑티비가 있으니까 이제 그 저희 센터를 그걸 보여드리면 쉬웠는데 이거 뭐죠 이거? 태블릿 피씨인가요? 음, 갤럭시 노트 이게 몇인가 하여튼 이거 여기에 저희 센터를 간-, 간략하게 소개할 수 있는 소개에 그, 음, 피, 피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면서 접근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시도하기로 했고 다른 생각으로 하기로 했고 어, 제가 사실 맨날 아유 이거 뭐 적자 적자 얘기 뭐 그리고 공단의 불합리한 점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보고 부정매니처럼 이렇게 여기시더라고요. 근데 센터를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아마 제 말을 공감하지만 음, 운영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를 아주 나쁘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 어떻게 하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유튜브를 올리다 보니까 업무도 바쁘고 운영하는데도 너무너무 힘든데 이거를 매일 올리다 보니까 또 조그만 그 스마트폰으로 막 늦게 이렇게 편집을 하고 뭐 할 줄 모르는 편집에 뭐 자충우돌 막 하면서 어떤 경우는 이거 편집을 못해서 그 자르기를 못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막 올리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어깨가 완전히 못 쓰게 됐어요. 지금 어깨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거든요. 병원에 가봐야 되는데 병원에 갈 시간도 없어요. 이거 주간보호센터 운영해 보시거나 방문요양 운영하셔도 마찬가지예요. 어르신이 많으면 많은 대로 진짜 바쁘게 살아야 돼요. 정신없어요.
그랬던 것처럼 저희는 이제 방문요양을, 방문요양은 무한대예요. 정원이 정해지지 않았어요. 백 명, 이백 명, 천 명 할 수 있어요. 제가 이 가능성을 가지고 이제 저희 중점적으로 아주 집중할 거예요. 제 친구 하나가 어르신 한 팔십 명 정도 모시거든요. 음, 저도 이제 그 도전하기로 했어요. 제 목표는 백 명, <laughs> 백 분. 이것도 방문요양 하시는, 군포시에서 하시는 분들도 제 얘기 들으면은 어휴, 교만이 하늘을 찌르네 하실까봐 겁나는데요. 그러나 목표를 이렇게 잡아놔야 그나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달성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칠십 명이 되는 것처럼, 팔십 명이 되는 것처럼 목표는 원대하게, 그리고 현실에 다리를 굳건히 한 발짝 한 발짝 step by step으로 노력하면서 가면은 어느 날엔가 이루어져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제 주간보호센터와 방문요양을 균형 있게, 어, 가져갈 수 있는 주간보호센터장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